자, 그렇지. 티치티치 할 거죠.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할 거라고. 근데 t의 범위를 만들어 줄 거다. t제곱 빼기 이티 더하기 삼인데 t의 범위를 좀 만들어 줄 건데 원래 로그 함수 이렇게 증가하는데 일과 십육 사이에 있대요. 그럼 일 넣어봐라. 영이죠. 십육 넣어봐라. 사죠. 아하, t는 영과 사 사이에 있다 이겁니다. 됐나? 그럼 이제 이 친구만 우리가 이차 함수 한번 그려주면 되겠네. 뒤에 이의 절반의 제곱 일을 더하고 빼줍니다. 이렇게 묶어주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가 되겠죠. 그럼 이렇게 생겼어. 생겼어. 근데 t가 얼마야? 일이야. 그때 y가 이라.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영과 사 사이니까 영은 여기 있고 이, 삼, 사는 여기 있겠죠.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다고. 따라서 t가 일일 때 최소값 이, t가 사일 때, 사일 때 최대값 십일 이렇게 가진다 이거죠. 십일에서 이 빼면 답은 넘버 나인이죠. 어렵지 않네요. 넘어갑시다. End.